이것은 일기라네. 최근 산부인과 다녀왔는데요. 염증 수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은 건 아니고 그래도 열심히 먹긴 했는데 이 주 정도 이렇게 살았는데 진짜 사람 피폐해진 느낌. 그래서 오늘은 용사라면 땡초 크림 파스타를 먹을 겁니다. 두 개 다 먹으면 구백십오 칼로리. 에헤이, 파란버섯. 뭔가 팽이버섯 넣고 끓인 신라면 밍밍한 맛 같아. 고추를 다 때려 넣었다가 만... 오! 딸꾹질 나온다. 맵나 본, 맵나 본데? <laughs> 계속 먹으면 매울 건가 본데? 저 매우면 딸꾹질 나거든요. 구원투수. 비주얼 미쳤다. 진화제네, 진화제. 오늘의 강적은 이 아이입니다. 그 이쪽 화면에서 보면은 제가 보이겠지만 저는 티비가 안 보이거든요. 조정 좀 하고 편하게 먹을게요. 티비 안 나와. 얘는 또 사 먹을 것 같아요. 크림 파스타 먹고 싶을 때 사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얘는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맛 때문에 먹을 만한 애는 아닌 것 같고. <coughs> 뜨거워. 탐내지 말지어다. 아, 물지 마. 완식.
Nope.